센터 넘어갔습니다. 중앙 속공. 자, 다시 한번 두 번째 어디로 갈까요? 또 갑니다. 블로킹!
아우. 노련한 하현용 선수 확실히 속공을 또 하나 줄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맨투맨 블로킹을 또 줬습니다.
예. 올라가면서 오른쪽 박철우 블로킹! 우리카드 하현용. 다시 한번 러셀 앞에 세 명 막힙니다. 우리카드의 블로킹.
어, 하현용인데요.
자, 하현용 선수네요. 아, 드디어 구백 블로킹입니다.
어.
어, 일단 구백 블로킹인지 몰랐는데 뭐 근처에 온 것까지는 알았어요. 근데 뭐 구백 블로킹 한 것도 좋긴 하지만 블로킹 페이스가 좀 안 좋아서 오늘 시합하기 전에 좀 걱정을 많이 했고, 또 훈련한 대로만 나오면 어, 어느 정도 잡을 수 있겠다 그랬는데 끝나고 보니까 구백 블로킹 잡았네요.
기억나시는지 누구 건지.
네, 프로 첫 번째 블로킹은 대한항공전에서 문성진 선수 속공을 제가 블로킹 했었습니다. 비결이라고 하면은 뭐 지금까지 오래 해서 할 수 있었다고 생각해요. 뭐 저뿐만이 아니라 이 블로킹 뭐 혼자 하는 것도 있지만 이게 팀 블로킹이 가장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옆에서 많이 도와줬기 때문에 구백 블로킹까지 할 수 있었고 앞으로 더 많이 잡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같은 경우는 러셀 선수가 높이가 상당했어요. 막 손끝에 맞고 나가는데 막 화가 나더라고요. 그러니까 잡고는 싶은데 자꾸 이게 상대가 높이가 있다 보니까 또 제가 높게 뜨다 보면 또 손도 들리고 그래서 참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. 이제 열한 경기 남았어요. 그래서 봄배구도 가고 또 챔피언 결정전도 가고 우승하고 싶은데 예, 쉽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꼭 우승을 목표로 열심히 하겠습니다. 많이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
또 주장으로서 뭐 상당한 책임감을 지금 느낄 것 같은데 어, 봄 배구 갑니까?
예, 당연히 가고요. 앞으로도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